안녕하세요. 버블껌 TV의 버블껌입니다. 오늘은 1분 안에 로벅스 무료로 얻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. 영상을 다 보시면 최대 100만 로벅스까지 얻을 수 있으니 꼭 끝까지 보세요. 먼저 로블록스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. 그리고는 오른쪽 상단의 로벅스 버튼을 누른 후 Buy Robux를 눌러줍니다. 나머지는 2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약 이 영상의 댓글이 300개가 달리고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두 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